안녕하세요, Escape입니다. 12월 10일 오전 00시경 락스타 공식 유튜브 채널에 다가오는 카요 페리코 습격 업데이트의 새로운 트레일러가 등장하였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트레일러를 보고 어떤 컨텐츠가 나올 것인지 분석해 볼 건데요. 저작권 문제로 제가 영상을 직접 틀어드릴 순 없으니 트레일러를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타고 들어가 주세요. 그럼 이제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장 첫 장면에서는 로스산토스 국제공항으로 추정되는 격납고에서 비행기로 이동을 하는 여성 NPC 2명이 등장하는데요. 이때 NPC 1명이
여기가 파티 간다고 만나기로 한 장소 맞지?
라는 말을 합니다. 이 대사로 추정해 보았을 때 카요 페리코 섬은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 장면에서는 카요 페리코 섬이 대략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요. 개발이 많이 되지 않은 숲이 울창한 섬으로 보여지네요. 배틀그라운드의 사녹 맵이 연상되기도 합니다. 다음 장면에서는 페리코 섬에서 파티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는데요. 여기서 이 남성이 이런 말을 합니다. 우리는 이곳에 단 한 명의 사람 때문에 모였습니다. 그리곤 이 남성이 등장하죠. 전에 나왔던 트레일러의 엘 루비오라는 이름의 남성이지 않을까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. 아무튼 누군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번 습격의 주요 인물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다음 장면에서는 얼마 전 공식 뉴스에서 예고했던 지하 클럽이 등장하고 온라인 플레이어들이 어떤 곳으로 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곤 어떤 방 안에 NPC들이 등장하죠. 그리고 조금 더 뒤의 장면에선 검은 옷을 입은 NPC가 누군가 이걸 훔쳐줄 사람이 필요해 라는 말을 합니다. 이로 미루어 보아 지하 클럽에서 카요 페리코 습격을 시작하는 게 아닐까 하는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몇몇 장면에선 지금까지의 GTA 온라인에서는 볼 수 없었던 각종 장비들과 이동수단들을 확인할 수 있고 카요 페리코 습격의 목표물 중 하나로 금괴가 등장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잠수함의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장면에서 보이는 컨트롤러를 이용해 미사일도 발사할 수 있고 이 미사일을 직접 조종해 타겟을 명중시켜야 하는 미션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습격 현황판으로 보이는 기물도 있는데요. 잠수함 안에서 단순히 습격 진행도를 확인하고 시작하는 용도인지 아니면 습격을 잠수함에서 생성하는 것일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금액이 두 가지가 있는데 위 금액은 마드라조 파일이라는 이름의 110만 달러짜리 목표가 있고 밑에는 두 번째 타겟이라는 이름으로 280만 달러가량의 목표가 있습니다. 전에 공식 뉴스에서 중요 문서 파일을 챙겨야 한다는 언급이 있었던 걸로 보아 파일을 챙기고 두 번째 목표까지 챙긴다면 수익이 390만 달러 정도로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습격이 나오고 직접 플레이해봐야 실제 수익이 이보다 작을지 클지 확인이 가능합니다. 어쨌든 저쨌든 카요 페리코 습격 수익이 적을 것 같지는 않아 보이네요. 게다가 1인 플레이까지 가능하니 수익을 어디까지 챙길 수 있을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공식 트레일러를 분석해 보았는데요. 떡밥이 하나씩 하나씩 풀려가니 15일에 있을 업데이트가 더더욱 기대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